안녕하세요. 손금 여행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오십이 세 여성분의 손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현재 어, 간호조무사로 이렇게 일을 찾고 있는 중이신데요. 예전에 한 이 년 정도 간호조무사로 활동하시다가 아, 잠깐 쉬었다가 최근에 다시 간호조무사로 일을 하려고 어, 직장을 알아보고 있다고 하시는데, 앞으로 직장운과 어, 건강운이 아, 궁금하시다고 하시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부터 볼까요? 오른손. 오른손을 보니까 이제 건강운을 이제 여쭤보셨는데, 건강운을 보니까 기본적으로 생명선에 탈이 좀 많이 난 모습입니다. 이 부분 보니까 이 생명선이 이렇게 가다가 이 부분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생명선의 연장이 계속 이뤄지는 모습이죠. 이렇게도 가고 원 생명선은 이렇게 가고 있고, 원래 생명선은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음, 잘 안 되네요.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뭔가 요 부분이 끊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문제가 많죠. 특히 나이대를 보니까 이 정도 나이대가 한 오십 정도 될까요? 오십 근처 되겠네요. 이 정도. 지금 나이대가 한 요 정도 근처니까 생명선이, 원 생명선이 거의 끝나갈 무렵입니다. 원 생명선이 거의 끝나갈 무렵이고, 이 부분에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줘야 되는데 이 부분이 거의 비어있는 모습. 그렇다는 건 신장이라든가 이 부분이 나타내는 장기 쪽, 신장, 자궁, 부인과 질환 쪽으로 종합적으로 안 좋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하복부 라인, 하초 쪽이 크게 문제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보험 잘 들어놔라, 아, 이런 게 되겠죠. 보험 대비 보험을 좀 많이 들어놔야겠다. 암보험 같은 경우도 잘 들고 상해보험 이런 거 많이 들어놔야 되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요 부분, 이게 이제 감정선인데, 감정선이 이 부분까지는 가는데 이 부분 넘어서는 감정선이라고 할 만한 선이 잘 안 보입니다. 사진이 그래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째 이 부분이 좀 심각하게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요 부분 감정선이 딱 여기까지 나왔다가 이 부분에서 잘 안 나온다.
음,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가슴팍 자리에 아, 심각한 문제를 야기될 가능성이 있죠. 정신과 쪽 문제도 생길 가능성이 있고요. 폐, 가슴, 파, 아, 폐질환이라든가 가슴팍 자리, 그래서 유방이라든가 유방암 이런 게 정도 주의해야 돼요. 굉장히 막 치고 가는 장애선들이 이렇게 막 치고 가지는 않는 모습인데, 어, 이 부분에 이 감정선이 나와줘야 될 자리에 감정선이 없고 이 부분이 좀 흐릿하게 나온 것으로 봐서는 문제가 좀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것도 주의해야 된다. 감정선이 이렇게 나와줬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안 생겼다는 건 문제가 있습니다. 왼손을 볼까요? 왼손을 보니까 왼손을 보게 되면 왼손은 오른손에 비해서 생명선이 훨씬 안 좋습니다. 생명선이 이렇게 가다가 이 아랫부분은 뭐 잘 보이지도 않아요. 이런 부분. 생명선이 이렇게 매끄럽게 잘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상태죠. 현재는 이렇게 내려가다가 점점점, 그리고 이 아랫부분에서 생명선이 이렇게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운명선인데 운명선이 어, 운명선이라도 생명선이 이렇게 끌어당겨서 이렇게 잘 매끄럽게 형성해 줘야 할 모습인데 그런 모습도 현재는 잘 안 나타나고 있죠. 어, 왼손의 모습은 훨씬 안 좋습니다. 양손이 이렇게 생명선이 너무 부실하게 되면 건강하게 오래 살기는 굉장히 힘들다. 골골골 거린다든가, 요즘에는 의학이 좋아져서 뭐 빨리 죽는 타입들은 별로 없어요. 빨리 죽는가 뭐 교통사고라든가 이렇게 어떤 사고사로 죽는 경우가 많지, 병에 걸리더라도 웬만한 병들은 진짜 생명 연장을 막 시켜가지고 막 굉장히 오랫동안 살게끔 만들어 주긴 하는데, 요런 타입들은 굉장히 건강하게 오래 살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한 구조다. 생명이 늘 위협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건강이 좀 안 좋았는지 이제 이 손금을 보시고 요 생명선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그랬는지, 어, 건강을 특별히 얘기하셨, 음, 건강운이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아, 실제로 보니까 생명선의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죠. 음, 일단 모든 운세에 있어서 이 생명선을 어떻게 보완해 줄 것인가, 이게 인생 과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일찍부터 고향을 등지고 이렇게 타지에서 진짜 좀 황량한 곳에서 이렇게 개척해 나가야 할 타입이라고, 어, 요 손금 타입은 그렇네요. 다만 요 손금은, 이분의 손금은 결 자체는 굉장히 깨끗해요. 이런 부분도 결 자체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저분한 게 없어요. 잔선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래서 본인이 좀 노력하셔가지고 생명선만 보완해주면 요 타입은 운세 자체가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째, 어떻게 해줘야 되냐? 뭐 보험 당연히 잘 드러나야 되겠고요. 요 타입은 일단 생명선 연장을 하게 하려면 음, 아랫배가 굉장히 따뜻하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요 부분 아랫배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데 있어서 쑥뜸, 쑥뜸이 도움이 된다. 쑥뜸. 그리고 뭐 자훈도 괜찮아요. 자훈. 그리고 뭐 단전호흡이라든가 이런 것도 괜찮고, 또 단식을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 년에 한 차례 정도는 단식을 하셔야지 좀 운세가 빠르게 좋아져요. 지금 한참 직장 구하러 다니신다고 하는데, 면접 보러 다니신다고 하는데, 어, 지금 당장에 일하시는 것보다는 단식, 한 이 주 단식 정도 하시고, 어, 몸 상태를 좋게 만든 후에 일을 하셔도 괜찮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직장 구하는 게 시급한 게 아니라 몸 상태를 좋게 만들어주는 게 훨씬 급하다. 단식요법은 제가 여러 차례 손금 보면서 얘기해 드렸는데요. 뜨거운 물 단식의 기적이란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뜨거운 물 단식의 기적이에요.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단식을 열흘에서 이 주 정도 아, 해주시면 됩니다. 욕심이 많으신 분들이 이 단식을 굉장히 두려워해요. 뭐 며칠 못 먹는다고 죽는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런 두려움을 갖고 있는데, 며칠 하다 보면 뭐 안 먹어도 되겠구나. 어, 먹는 시간도 굉장히 저렴돼, 저, 뭐 절약이 됩니다. 시간 절약되고 그 시간에 뭐 책을 읽는다든가 하는 것도 되고요.
이 주 동안 뜨거운 물만 열심히 드시면 되고, 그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단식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운세 좋아지는 방법 중에서는 이 단식이 좀 굉장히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어, 저 같은 경우도 단식을 여러 차례 해서, 어, 저도 이제 생명선이 조금 짧은 타입인데, 아, 요런 단식을 함으로써, 어, 다른 것도 좀 해서 이 생명선을 길게 이렇게, 어, 만들어, 만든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단식을 열심히 한번 해봐라. 그리고 이제 단식, 쑥뜸, 자훈 이건 기본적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이고, 이 단식하는 기간에는 이렇게 복식호흡, 단전호흡 하면 좋은데 처음부터 뭐 단전호흡이 쉽게 되지는 않을 것이고, 복식호흡을 단식할 때 복식호흡을 주무실 때나, 어, 이렇게 한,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상당히 좋아집니다. 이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단식 한 상, 단식 상태에서 편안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복식호흡을 해주시면 뼈대가 틀어진 것들도 상당히 이때 교정이 잘 돼요. 그리고 이때 가볍게, 어, 마사지 이런 것도 받아주시면 훨씬 뼈대를 이렇게 그 체형 관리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뼈대 자체도 상당히 많이 틀어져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좋게 해줘야 할 모습이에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폐라든가 가슴팍 자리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심신이 늘 안정돼야 된다. 뭐 정신적으로도 이렇게 그렇고요. 그리고 일단은 이제 몸 상태가 좋아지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단식, 쑥뜸, 자운요법 이런 걸 해보라고 하는 거고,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기도를 좀 해주시면 좋은데, 기존에 본인이 믿고 있는 뭐 신앙생활이 있으시면 그거 열심히 해주시면 되고, 또 없다라면 지장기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장기도. 이 생명연장에 있어서는 지장기도만 한 게 없어요. 지장기도. 이 지장기도는 본인의 생명력을 늘어나게도 만들어주고 또 좋은 인연을 만들어주게 하죠. 그래서 뭐 내 몸이 안 좋았을 때 이 기도를 열심히 하시면 좋은 의사를 만나게끔 만들어주기도 하고요. 또 인생길에 있어서 나에게 큰 조언을 해줄 만한 사람 또는 나에게 도움을 줄 만한 사람들을 이렇게 인연을 맺게 해줘요. 뭐 직업적으로도 마찬가지고.
현재 이런 이 생명선 안쪽에 이런 선들을 인복선이라고 하는데요. 여긴 또 아래쪽은 음덕선이라고도 하는데, 이런 선들이 너무 횡하다. 진짜 항무지 같아요. 인생에 있어서 누군가 큰 도움 줄 만한 사람이 별로 없다. 뭐 가족분들이라고 할까, 부모 형제의 이런 인연선도 너무 약한 모습이라서 어, 좀 항무지 같은 음, 모습이라서 이런데 이렇게 인복선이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이런 모습이 전혀 안 보인다. 그래서 뭔가 인연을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도 필요한데 이 지장기도가 그런 것도 되고요. 어, 생명연장에 도움도 된다. 그리고 뭐 생일, 생일날, 특별히 생일날, 본인의 생일날 본인을 위해서 어, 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게 아니라 생일은 원래가 부모님, 나를 태어나게 해주신 부모님을 위한 기도가 아, 필요한 날이에요. 뭐 비-, 부모님이 나에게 뭐 하나도 해준 것도 없다라고 해서 불만, 불, 뭐 불만만 많다 하더라도 부모님께서 나를 낳게 해주셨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큰 복입니다. 그래서 이 생일날, 특히 생일날 이렇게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을 이렇게 기도해 주신 게, 어, 생명 연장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 이때 칠성기도, 예, 칠성기도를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칠성기도. 칠성기도는 기본적으로 집안을 탄탄하게 만들어주죠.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고, 생명력이 부족하면 생명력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런 칠성기도, 지장기도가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리고 이십사일 날 태어나셨더라고요. 이십사일 날. 음력 이십사일. 음력 이십사일 날 태어나신 분들은 특별히 이제 관음기도, 관세음보살님과 인연이 있어서 관음기도가 상당히 좋죠. 음, 이런 모습도 보여지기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너무 지금 제가 방대하게 너무 많이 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뭐 기도법 이런 것도 좀 제가 얘기 많이 드리는 거고, 또 도움이 될 만한 거 지금 너무 많이 한 것 같기도 한데, 이 전, 이 생명선이 이렇게 양손의 생명선이 이렇게 탈이 많이 나신 분들은 이게 뭐 전생력하고도 좀 인연이 있는데, 전생에 이제 뭔가 아, 생명, 본인의 생명을 굉장히 도외시했거나 혹은 어, 다른 많은 생명들을 빼앗았거나 그런 경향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방생을 해주면 상당히 도움이 돼요. 방생, 방생이라는 것은 이제 살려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가까운 뭐 그, 그 수산시장에 이런 데 가셔서 뭐 물고기들 한 만 원어치 이렇게 사셔가지고 저 뭐 저수지라든가 이런 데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미꾸라지 같은 거 사셔가지고 돈 만 원어치 사시면 되죠. 그래서 방생, 뭐 일 년에 한두 차례 이런 식으로 방생해 주시면 그런 것들이 다 본인에게는 도움이 된다. 아, 이런 모습이 보여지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제 계속 뭐 기도하라, 뭐 건강만 챙겨라 이런 얘기하면 좀 지겹죠. 이제 또 이제 몸이 건강해졌을 때를 좀 생각해 보자고요. 몸이 건강해졌을 때 재물도 좀 늘어나면 좋겠죠. 보면 이 부분에서 생명선이 잘 연결이 돼서 이렇게 운명선과 이렇게 잘 합작이 돼서 이렇게 내려간다. 그러면 이게 큰 개운선이 됩니다. 이 개운선이라고 하는 것은 재물이 늘어나는 것을 많이 뜻해요. 굉장히 큰 행운을 나타내는 시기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시기를 보니까 오십 대 후반 정도 될까요? 오십 대 중후반 정도 되어 보이는데 이런 나이 때 큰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만약 몸이 건강하지 않다, 아주 안 좋아졌다 그러면 이런 게 잘못하면 보험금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 근데 현재로서는 이런 게 잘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재물이 늘어난다, 어, 집 땅이 넓어진다, 아, 그런 의미, 어, 이렇게 됩니다. 오른손에도 보니까 오른손 부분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 일단 생명선을 보죠. 생명선을 보니까 생명선이 이렇게 확장하는 모습, 특히 현재 나이대가 이 정도 되는데 이때, 어, 확장이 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현재는 이사 이동을 해줘야 된다. 기존에 살던 집이 너무 오랫동안 거기서 살았다라면 이사를 해줘라.
그리고 현재로서는 이렇게 이사 이동하는 것도 괜찮고요. 또 만약 뭐 일 년 내에 이사를 해줬다 그러면 어, 내 이름으로, 내 명의로 되는 땅이라든가 부동산을 이렇게 늘리는 게 좋아요. 땅, 집 이런 것들이 늘, 늘려갔을 때 요런 나이 때 개운선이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개운선이 굉장히 굵고 진해요. 이러면 오십 대 한 후반 정도 될까요? 중후반 정도 되어 보이는데 요런 나이 때 이 개운선이 크게 나오니까 이때 음, 기존에 사놨던 어떤 땅이라든가 문서를 잡았던 것들이 큰 폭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때 큰 돈이, 재물이 들어온다. 그런 의미가 돼요. 금액대는 굉장히 좀 커 보이네요. 어, 수억짜리가 되겠죠. 이 정도의 굵기라면 뭐 십억대도 될 수도 있고 십억대가 넘어갈 가능성도 높, 높겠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런 때를 좀 기회를 잘 살리면 좋겠다. 현재로서는 부동산, 그리고 현재 부동산 취득하는 것도 괜찮나요? 했는데 현재는 본인 명의로 이렇게 해주는 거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계속 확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명선이 굉장히 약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본인의, 본인 이름으로, 본인 명의로 땅, 집 이런 거를 계속 넓혀가는 게 운세를 좋게 하는 방법 중에 또 하나입니다. 부동산 경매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보니까 이 생명선이 굉장히 약하신 분들이 다 이, 이런 때 이렇게 끊어지는 시기에 부동산을 이렇게 계속적으로 습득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돈도 늘어나고 운세도 그냥 무난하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대개는 이제 이런 시기 잘못하면 뭐 몸이 뭐 뼈다가 뭐 한, 하나 몇 개 이렇게 부러진다든가 혹은 이제 큰 병에 걸려가지고 병원에 누워 있는다든가 뭐 이런 경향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부동산을 취득하신 분들 중에서는 그런 것보다는 오히려, 어, 취득함으로써, 취득함으로 인해서 무난하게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본인에게 좋은, 음, 문서운으로 인해서 좋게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거는 참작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 꼭 본인 명의로 해라. 혹은 이제 공동 명의에도 본인 이름이 들어가야 된다 라는 조건이에요.
그리고 이제 부인 이제 이제 그 요런 시기 생명선이 거의 끝나가는 무렵에는 요 이 생명선 안팎이 가정운을 나타내기도 하고, 뭐 기본적으로 집땅, 아까도 얘기했지만 집땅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몸을 나타내죠. 아까 몸 얘기는 하시, 했고요. 가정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야 되는데, 요런 시기에 잘못하면 가정이 굉장히 망가지는 경우도 많다. 몸이 약해지고 건강이 나빠졌을 때 가정운이 깨지기도 하죠. 잘못하면 이제 이때, 어, 돈이 나가거나 가정이 깨지거나 혹은 돈이, 아, 돈이 나가거나 몸이 이렇게 탈이 나기 쉬워서, 혹은 이제 남편분이 이렇게 문제가 돼서 이렇게 헤어지는 경우도 종종 나타나요. 이런 것들을, 어, 주의하셔야 된다. 아까 그래서 가정운이 좋기 위해서, 몸이 좋아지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얘기를 드렸죠. 자, 이렇게 이제 손금을 살펴봤습니다. 일단은 몸이 좋아져야 직업운도 산다. 현재로서는 몸이 좋아지지 않으면 직업운은 굉장히 약해져요. 기본 뭐 삼 대선, 세로 삼 대선 자체도 너무 약해요. 직업운 자체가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간호조무사로 활동하신다고 하는데, 음, 현재로서는 암병동이라든가 방사성 막 이런 거 관련된 이런 쪽은 굉장히 안 좋아요. 오히려 본인에게는 굉장히 몸의 타격이 더 심각하게 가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막 그 암병동이라든가 심각한 병자를 이렇게 자꾸 접촉하는 거는 좋지 않다. 본인의 몸이 좋아진 상태에서 나중에 아, 좀 더 그런 부분으로 이제 간호조무사도 더 열심히 하는 게 좋겠고, 현재로서는 몸부터 만들어라. 아, 현재로서는 그렇게 보여지네요. 재물은 오십 대 중후반에 이렇게 부동산운 크게 들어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지금은 지금 투자하고 싶어 하는 거는 본인 스스로가 앞으로 비전 있는 곳 자체를 이렇게, 이렇게 전세 이렇게 갭 투자를 하더라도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앞으로 거기가 전망이 있는지, 앞으로 얼마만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인지 이런 걸 공부를 한 후에 이렇게 투자를 하세요. 투자하는 시기는 괜찮아요. 현재로서도 본인의 이름으로, 명의로 이렇게 사는 거는 괜찮은데 투자 그 지역 이런 거는 잘 보셔야 한다.
금액대가 나중에 그런 거 잘 잡으시면 굉장히 큰 금액으로 폭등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오십이 세 여성분의 손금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다른 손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